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반대 표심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보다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 때 트럼프 대통령의 발목을 잡았던 네버 트럼프 유권자보다 네버 바이든 유권자의 규모가 더 커졌다는 것입니다. 지난 십팔 일 워싱턴 포스트는 여섯 개 경합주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 네버 바이든 유권자가 오십이 퍼센트로 네버 트럼프 유권자 사십육 퍼센트보다 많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천이십 년 대선 때는 네버 트럼프 유권자가 오십 퍼센트를 넘었고 반대의 경우는 사십 퍼센트였다며 이제 상황이 바뀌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실상 주한미군 철수를 외치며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압박하던 트럼프의 등장이 현실화되는 모양새입니다. 트럼프는 한국이 공정한 분담금을 내고 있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니, 거의 내고 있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트럼프가 선봉에 서서 한국의 현재 분담금의 다섯 배 많은 오십억 달러, 약 육조 원을 내라고 압박하면서 주한미군 철수를 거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중요성을 모를 리 없는 미국에서 뒤로는 한국에 필요한 게 없는지 묻는 형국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도 주한미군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북한 방어를 위해 주둔한다던 주한미군의 역할이 사라지며 한국에서 철수하라는 말이 떨어질까 두려워 사실 선제적으로 한국을 압박하는 형태가 된 것입니다. 또한 중국과의 패권 경쟁에서 한국을 자신들의 전략자산 요충지로 만들어 최전방 기지로 활용하기 위해 선수를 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육 년 외교부가 공개한 외교문서에 따르면 천구백칠십오 년 이월 미국 하원 군사위원회에서 로널드 델럼 의원은 한국군이 북한군보다 군사적으로 우세하고 주한미군을 철수해도 군사적으로 큰 위협이 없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시 슐레징거 국방부 장관은 한반도는 사대국의 이익이 교차하는 지역으로 주한미군 주둔은 정치적인 중요성이 있으며 천구백사십 년대와 천구백오십 년대와는 판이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그 인식은 똑같았습니다. 워터게이트 특종으로 유명한 밥 우드워드가 이천십구 년에 출간한 공포, 백악관의 트럼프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엔에스씨에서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했습니다. 이에 매티스 국방부 장관은 반박했습니다. 북한이 대륙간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하면 알래스카에서 십오 분 걸리지만 주한미군은 칠 초 만에 탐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제삼 차 세계대전을 막기 위해 주한미군이 필요하다고도 했습니다. 조지프 던포드 미국 합참의장도 미국을 지키기 위한 활동에 다른 나라들이 오히려 해마다 보조금을 지불하고 있다고 거들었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미 상원 군사위원회 인준청문회에 출석한 새뮤얼 파파로 인도 태평양 사령관 지명자는 한국은 국내 총생산 대비 국방비 지출이 동맹 파트너국 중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주한미군이 주둔한 캠프 험프리스는 북한이 공격하면 미군의 개입을 자동으로 끌어내던 인계철선이 아닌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전초기지가 된 셈입니다.
그 가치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높습니다. 경제적으로 주한미군을 미국 본토에 주둔시키면 한국에 주둔시키는 것보다 비용 부담이 훨씬 커지기 때문입니다. 지정학적으로도 군사적 요충지입니다. 중국의 베이징과 상하이 등 동부 해안의 요충 지역이 타격권에 들어가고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역시 사정권 안에 들어갑니다. 군사작전적 측면에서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주일미군까지도 철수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은 하와이와 괌을 비롯한 미국 영토가 최전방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미 본토의 국민이 희생당하는 리스크까지 떠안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트럼프가 말한 공정한 분담금이란 말은 맞지 않아 보입니다. 사업가 출신이라 이를 모를 리 없는 트럼프는 일기 집권 시절에도 뒤로는 한국에 필요한 것을 해주려는 움직임을 보인 바 있습니다. 그 결과물 중 하나는 미사일 사거리 해제였습니다. 당시 마셜 빌링슬리 미국 국무부 군비통제 대통령 특사는 한국을 찾아 중국의 핵미사일 증강에 대한 대응을 논의했습니다. 빌링슬리 특사는 방한 목적에 대해 동맹인 한국과 중국의 신속하고 아주 위험한 핵무기 및 탄도 재래식 미사일 증강 상황을 논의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위협은 한국과 미국 다른 동맹, 역내 국가뿐만이 아니라 국제적 안정성에 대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논의할 것이고 중국의 프로그램들과 관련해 우리의 동맹 한국과 공유할 추가적 첩보를 가져갈 것이라며 우리는 긴밀한 군사동맹으로서 이런 점증하는 위협에 대응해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논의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빌링슬리 특사는 또 안정을 해치는 행위를 다루기 위한 협상 테이블에 중국이 나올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부연했습니다. 그는 중국이 중거리 핵전력 조약에 구애를 받지 않고 모든 종류의 중거리 탄도 순항 미사일을 개발해왔다면서 이천구 년 영 점 오 킬로미터도 안 됐던 중국 열병식의 미사일 시스템이 십 년 뒤인 이천십구 년엔 열 배가 됐고 십 년 뒤에는 더 늘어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의 위반 행위를 문제 삼아 지난해 아이엔에프에서 탈퇴했으며 이후 중국까지 참여하는 삼자 군축협상을 추진해왔으나 중국이 거부해왔습니다. 빌링슬리 특사는 미국과 동맹은 미사일 시스템에 대응할 폭넓은 방어 능력을 필요로 할 것이고 미사일 방어 능력의 증진이 이에 포함될 것이라면서 우리는 이런 능력을 개발하고 있고 조약을 탈퇴한 뒤 개발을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런 시스템들의 개발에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이지만 우리는 빠르게 전진하고 있다면서 우리 육군, 해군, 해병대가 지상발사 순항미사일과 극초음속 능력 등을 갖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빌링슬리 특사는 우리는 동맹 한국과 이에 대한 또 다양한 미사일 방어 능력의 진전에 대한 논의에 열려 있다면서 또한 우리는 한국으로부터 어떤 종류의 방어 능력이 필요한지 듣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실상 한국에 필요한 것을 다 해주겠다는 의지로 읽혔습니다.
이는 중국을 겨냥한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 배치를 위해 밑그림을 그린 것이었습니다. 한국엔 사실 중거리 미사일 방어 능력이 필요 없습니다. 이는 미국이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것일 뿐입니다. 결국 사거리 제한과 탄두 중량 해제만으로도 한국은 만족할 수 있는데 굳이 방어 능력을 미끼로 한국을 요새화하려는 모양새를 취한 것이었습니다. 한국이 정작 필요한 것은 북핵 위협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미국도 북핵의 제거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기에 이제 핵 군축 접근을 취한 채 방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미국이 한국에 필요한 것을 묻는다면 한국이 북한 핵의 비대칭 전력이 되지 않도록 핵보유에 대한 길을 암묵적으로 열어주는 것과 전작권을 되돌려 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주한미군 철수는 언제든 가능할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주한미군이 가진 억지력이란 무엇일까에 대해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조지프 나이 하버드대학 석좌 교수 등이 일본 언론인 스노하라 스요시와 진행한 대담집 미일 동맹 대 중국 북한이란 작은 책에 매우 흥미로운 문답이 등장합니다. 빌 클린턴 행정부에서 국방부 차관보를 지낸 저명한 학자인 나이 교수는 이 책에서 미국의 확장 억제가 작동하기 위한 조건을 묻자 핵유사 사태가 발생했을 때 미국이 일본을 지킨다는 것을 담보해주는 것은 핵무기 그 자체가 아니라 일본의 주둔해 있는 미군의 존재라고 말합니다. 사실 한 나라가 자신이 핵 공격받을 것을 감수하며 다른 나라를 지키겠다는 확장 억지 공약이란 이 거짓말은 진짜라고 선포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흥미로운 일화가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유월 이일 파리 정상회담에서 샤를 드골 프랑스 대통령은 존 에프 케네디 미국 대통령에게 소련이 핵무기를 쓸 때 우리를 지켜줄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젊은 케네디가 그렇다는 모범 답안을 내놓자 산전수전 다 겪은 드골은 소련의 침략이 어디까지 뻗치면 언제 어느 목표물을 타격할지 재차 물었습니다. 즉, 미국이 파리를 위해 워싱턴 뉴욕을 희생할 수 있냐고 추궁한 것입니다. 케네디는 답할 수 없었고 이미 독자 핵무장의 길에 선 프랑스를 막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서울을 위해 워싱턴 뉴욕을 희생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모범 답안 역시 정해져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해 사월 이십육일 워싱턴 선언에서 한국에 대한 미국의 확장 억제는 핵을 포함한 미국 역량을 총동원하여 지원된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만, 엄밀히 말하면 한국이 아니라 주한미군이 공격받았을 때 즉각적, 압도적 대응에 나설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주국방을 스스로 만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